여행자? 정말 여행자잖아.
아, 너는 하이파시아?
세상에, 이곳에서 너희들을 다 만나다니 정말 기뻐.
이분은 아비디아 숲에서 만났는데 그 당시에 수행 중이던 학자야. 그때 무슨 숲속의 광원기라고 했나? 아, 그렇구나.
맞아, 오랜 친구라고 볼 수 있지. 이곳에 온 뒤로 아무도 나와 말을 안 해줬는데 마침 잘 왔어.
<laughs> 하이파시아, 우리 왔다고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, 잠깐, 아니다. 설마 수행이 끝난 게 아니라 고유의 원만기에 도달한 거야?
<laughs> 어떨 것 같아? 의식 속에서 신을 만났었거든.
어? 뭐? 정말? 축하해!
<laughs> 너희들과 이 숭고한 기쁨을 나눌 수 있어서 너무 기뻐. 신과 의식이 연결되는 그 순간의 기분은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어.
<laughs> 정말 대단하네.
그렇구나. 맞다! 잠시만 기다려줘. 저번에 한 약속을 지켜야지. 내가 진정한 지혜를 얻으면 세계수에서 본 것들을 설명해줄 수 있을 것 같다고 했잖아. 지금의 난 지혜를 얻었을 뿐만 아니라 너희들 스스로 신의 의식과 연결되도록 도와줄 수도 있어.
정말 그런 게 가능해?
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지만 시도해보고 싶으면 내가 최대한 너의 의식을 보호해줄게.
잠깐만, 영분향을 가지고 왔어. 의식에서는 이게 빠질 수 없거든.
또 그 향을 맡아야 하는 거야?
자, 이제 내 손을 잡아. 의식을 연결하는 통로를 만들어줄게.
응.
준비됐어?
난 세 차례 배신을 당하면서 모든 게 거짓뿐인 허울에 불과하다는 것을 깨달았어. 내 분노는 사그라들지 않아.
첫 번째는 신. 나의 창조자, 나의 어머니. 그는 힘에 좌우되어 쓸모없는 나를 버렸어. 두 번째는 인간. 나의 가족, 나의 친구. 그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날 증오스러운 존재로 여겼지. 세 번째는 동류. 나의 기대. 날개가 충분히 돋아나지 않은 새. 그는 수명의 한계에 부딪혀 나와의 약속을 어겼어. 인간은 믿을 수 없고 신은 증오를 불러일으켜. 난 세상의 모든 것을 버리고 부정하고 비웃겠어. 내 가슴은 더 이상 세속에 물들지 않고 인간의 열등한 감정에 얽매이지 않을 것이야. 나의 공허한 부분은 탄생의 순간의 새하얀 두루마리처럼 신성이 넘치는 신의 심장으로 채워질 거야. 두려워할 것 없어. 고통은 한순간이야. 너희들의 시대는 이제 끝났어.
이건! 우리가 본 건 스카라무슈의 과거인 건가? 많은 정보가 끼워 맞춰지고 있어! 하지만 하이파시아가 말한 신이 어떻게 스카라무슈랑 연결된 거지?
너희도 봤지? 느꼈지? 숭고한 신, 숭고한 의지, 숭고한 감정을! 아, 안타까워. 내 가슴 속에서 뛰고 있는 게 더러운 인간의 심장이라니. 아, 정말 안타까워. 신이시여, 절 용서하시고 구원해 주소서.